안녕하십니까. 엄지희의 뉴스브리핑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지난 이십오일 제주에서 열린 이천십구 제주 사이버보안 컨퍼런스 행사에서 부산, 광주, 대전, 제주 지역 사이버보안협의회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HUG 등 각 지역의 사이버보안협의회 회장사들은 업무 협약을 통해 사이버 테러와 해킹 예방을 위한 정보 시스템 구축 사례 공유, 보안 취약점 점검 기법 공유 등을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재광 HUG 사장은 HUG는 앞으로도 유관기관들과 사이버보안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정보보안 역량을 높여 국민들이 신뢰하는 공공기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